일단 그거부터 해볼까 근데? 뽕은 지릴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이거 타타를 그러면 어떻게 맞춰야 되지? 뭐야. 잠깐 바꿔준다? 아, 되네 되네 되네. <laughs> 와, 개지린다. 와, 뭐냐? 아이, 뭐야 이거. 아, 나가. 야, 이래도 은메달이 나오는데? 이거 하나 했다고? <laughs> 플레요? 아, 이거 별도 있어요? 별이 뭐예요? 별이 그건가? 그냥 플레인가? 뭐 누르면 바꾸는 거였죠? 아, T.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뭐, 뭐 어떻게 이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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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아, 일단 이거는 바꾸면 돼. 딱 알았어. <laughs> 뭔가 잘못하고 있나 이거? 사십 렙으로 하자고? 타타를 해놓고 여기서 그냥 개 써는 거 아니야? 무지성으로? 잠깐만, 이거 타타를 일 번으로 놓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씨, 귀찮아 죽겠네. 이거 하나씩 이렇게 뭔데? 오! 오, 잠깐만. 이야, 갓게임이네 이거. 가자! 와, 아니 점수 봐!
어...
이거요? 저 그만하고 싶은데요? 근데 여기서 이거 삼별 안 하고 가면 뭐라 할 거잖아. 아, 왜 안 바뀌어요?
律令呪言。
뭐야? 이거 억까임. 아니, 내가 지금 졸려서 버튼을 잘못 누르는 거야? 아니면 이거 잘 안 바뀌는 거야, 이거? 아씨, 왜 점점 더 못하냐고? <laughs> 그러게? 야, 이거, 어, 그, 뭐야. 어, 두 번째 거 하자고? 음, 그게 맞는 것 같아.
逃げようなんて思わないでよね。ここより寂滅の時、逃げ道はありません。
그래, 이렇게 빨아야지, 점수를, 어?
逆呪言律令。と捕まえた。 どの目が出るかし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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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네, 자고 일어나서 삼별할게요.
아니? 나 삼별 할 때까지 이거 안 먹어. 못 먹는다고? <laughs> 먹을 수 있거든요? 딱 기다리세요, 이거. 라스트 한 번.
風だ。稲光、すなわち永遠なり、見切りました。
야, 이거 봐라, 이거. 야, 이거 뭐야?
難攻不落。
일시정지.
花と酒を手に景色をた。
逃 げようなんて思わないでよね。
나 가운데다 써놔.
無我の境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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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ひゅっはっひゅっ。
야, 그냥. 아, 궁 쓰지 말걸. 다 잡아, 그냥.
潮流水泳。
아이씨. 예, 아무튼 했습니다. 칠천 가능하겠는데, 진짜?
逃げようなんて思わないでよね。無我の境地。
아니, 분명 F키 먼저 눌렀는데.
裁きの雷、ここより寂滅の時。
뭐야!
どの目が出るかしら。
이거 그 암흑기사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이거 알타 한 클 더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 자꾸 칠천 점. 죽어, 제발! 제발! 짤! 예, 칠천 점. 반올림해서.
오케이.
아까부터 반올림 칠천 점이라고? 맞는데요? 둘 다 칠천 점인데?
ここより寂滅の時、裁きの雷。
아, 어디다 날려?
マイ。
아, 어디가?
そこ。
아, 제발. 육천? 아, 오케이. 아, 육천이면 되구나. 나이스.
逃げ道はありません。稲光、すなわち呪言直呪言。
어, 잠깐만. 아씨, 바꿔, 그냥. 어, 왜 콕, 잠깐만. 어? 뭐야? 야외 왜 체력이 많이야?
有 限なる大律令呪言
아! 어제 말한 게 이것 때문이었구나. 야외 왜, 아니, 나는 딜이 너무 잘 나오길래 아닌 줄 알았지. 아니, 이거 봐.
直呪言。
그냥. 오. 이게 강공 팔십 퍼센트? 아, 시간이 왜 이렇게 없어?
天道、ここにあり。
아, 제발요. 아, 뭐야?
아! 어, 제발 요미야. 제발 요미야. 제발.
気ぃつけるで。
제발! 아니! 아! 아, 진짜 배는 씹부야, 이거. 아니, 과부하면 아니었어도 했잖아.
みんながそばに。
火の用心。
아. 아니, 아까 왜 안 되지? 이상하다. 아니, 이거는 보스 레이드 아니야, 그냥? 다 이렇게 들고 가도 괜찮나? 어, 죽었네.
風の行く先を。
아니, 이게 어디가?
稲光、すなわち永遠なり。そこ、裁きの雷。し、た。来光意と美しき かな。
어? 번개 주초?
直。
바꿔.
みんながそばにいてくれるわ。
どこにいるのか聞かせてもらおう。
아, 아!
釣りもしまいや。
이러면 다 먹죠, 원서? 금메달. 아니, 세상에 플래티넘 메달이 어디 있어요. 금메달이 끝이지. 네, 제가 금메달 땄습니다. 아시안게임에 님들 프로게이머 종목도 있잖아. 원신 프로게이머로 가서 금메달.